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예린 생일! 네, 오늘 저의 생일 파티에 우리 와주신 동물 친구들 감사드려요. 다들 각자의 동물 소리를 내볼까요? 내볼까요?
삐약 삐약.
내볼까요?
삐약 삐약.
쥐만 있나? 내볼까요?
삐약 삐약.
내가 들은 삐약 중에 최고로 걸걸한 삐약이었어요. 네, 여러분 오늘 드레스 코드 어, 거진 다 맞춰서 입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예상대로 춥죠?
더워요.
네, 시작할게요. <laughs> 아, 다들 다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다, 다들 올라오면서 내 앞에서 동물 소리 내줘.
생각해보니까 아크릴 판 없이 사인회를 처음 하네요.
예.
저, 저 하나는 알았어요. 아, 근데 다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글씨가 너무 작아. 그래서 오늘 다들 날 생각해서 이렇게 동물 잠옷도 입고 와주고 어, 다른 걸로 대체도 많이 해주시고 음, 어, 동물이 제가 본 동물을 말해드릴게요. 고양이, 상어, 병아리, 호랑이, 닭, 그 다음에 펭귄, 그 다음에 또 내가 뭐 안 말했어? 사, 공룡, 그 다음에 부엉이. 뭐야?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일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나 진짜 둔하다. <laughs> 옆에 서 있는지 몰랐어. 너무 귀엽다. 나 오늘 회사에서도 생일 축하 받고 왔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축하받네. 고마워. 병아리 사인방이네. 너무 귀엽다. 고마워, 다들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다들 건강해. 나도 건강할게. 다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고 음, 즐거웠으면 좋겠어. 내 선물은 마음에 들어?
예!
죽이지 마.
예!
알겠지?
예!
다육이니까 물도 많이 주지 마.
아.
나 정원사야. 요즘 내 제이의 직업이야. 정원사. 멋있지? 고마워. 나 근데 다들 생일 축하 해주니까 너무 기분 좋다.
생일 축하해!
아, 해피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들. 고마워요, 고마워요. 나 오늘 뭐하고 할게?
생, 생일 카페.
땡.
촬영. 스케줄.
땡땡. 오늘 예린이는 전광판을 보고 왔어요.
오.
신촌도 다녀오고 합정도 다녀오고 청담도 다녀왔어요. 마주친 사람이 여기서 한 명도 없네. 다들 안 보러 갔나 봐.
어제 갔어요.
별 말이 없네. 내 동물 근데 안 말한 거 있어? 소, 그래 소. 쥐, 오리, 곰, 기린도 있었어? 기린도 있었어?
뭐,
왜 다 숙연해져?
어? 못 봤는데?
기린도 있었어? 모르지. 음. 근데 다들 너무 정성스럽다. 앞으로 어, 매번 어, 만날 때마다 이제 할까봐.
<laughs> 오.
아, 동물 자문 말고 앞으로 내가 정해주는 걸로. 저기 X표 내려주세요.
아.
눈에 너무 튀어요. 내려주세요. 삐. 항상 이런 거, 어? 아, 나 싫어. 왜 해, 예린아. 라면서 준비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아. 속으로 느낄걸? 그치? 하하하하. 아, 나 이제 이번 주인가? 다음 주인가? 다음 주다. 다음 주 일요일 날 싱인 더 그린 공연하잖아.
네.
오는 사람.
아직 발표 안 나왔어.
아, 그래. 그래, 미안해. 어, 시간 날 때 자라섬 한번 가봐.
네.
진짜 열심히 일했다.
고생했어요.
진짜 그날은 너무 힘들어서 응. 그날은 너무 힘들어서 햄버거 한 개 반 먹었어. 너무 힘들어서. 어? 더는 안 들어가는데 진짜 힘들었어. 나 지금 좀 바쁘다. 그리고 예린이가 선물을 준비했어. 폴라로이드 다섯 장을 준비했어. 장발 예린이라는 게 키포인트지.
오.
와, 진짜 무진장 갖고 싶겠다.
맞아요.
심지어 예린이 사인했어. 진짜 이거 팔기만 해봐. 종종 보이거든? 종종 보이거든?
절대 안 팔아.
내가 볼 때는 옛날에 입덕했다가 탈덕한 사람들인 것 같아.
여기라 없어요.
종종 파는 사람들 보이더라고. 교환은 가능하되 팔지는 마. 알겠지? 나중에 먼 훗날 뭐 이십 년, 삼십 년이 되고 지나고 나서 더 값어치 있어질 수 있는 소장품이 될 수 있잖아. 재테크하자. 자, 일단 다섯 명 뽑을게. 우리 축하해주자.
예.
근데 오늘 백 명이어서 좀 경쟁자들이 많네?
아, 안 되지.
자, 오, 오, 오,
너 뭐야?
와우. 난 진짜 골고루 뽑혔어.
오.
그럼 처음부터 말할게. 자, 그 이거 보고 뽑지 말고 이렇게 뒤집을 테니까 가져가라. 지금 가라. 가져가.
봐봐, 잘 나왔지?
너무 잘 나왔어.
만족해?
아, 맞아.
진짜? 그러면은 아쉬우니까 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우니까 셀카도 몇 명 찍어줄까?
정예린 최고다.
숫자 몇 좋아해?
육, 십, 팔, 팔, 구십일,
팔, 팔백십팔, 몇 명 할까?
열 명, 열 명 좋네.
백 명,
백 명, 백 명.
가요.
세 명 할게.
아.
싫어, 나 안 해.
정예린 최고다.
세 명 좋지?
네.
그래, 그래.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아리아로 입덕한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요. 아리아로 입덕하셨대요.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쳐주세요. 근데 방금 그 아리아로 뽑힌 사람이 뽑혔어요. 그분이. 아리아로 입덕하신 분이. 자, 세 명 나오실게요. 다들 오늘 예린이의 이벤트 어떠셨나요?
너무 좋아요.
좋았어요.
내 친구 다육이 죽이지 말고.
네.
알겠지? 잘 키워야 돼.
네.
인생 네컷 사진도 마음에 들어?
네.
그거 콩순이 포즈야. 그 콩순이가 한 거를 음, 따라해봤어.
지금도 따라해주세요.
귀여워.
첫 번째가 뭐야?
고래 주먹샘.
두 번째가 뭐야?
경매.
세 번째가 뭐야?
V.
네 번째.
만두.
귀여워. 알아. 고마워 다들. 와줘서들 고마워. 오늘 내가 날씨 요정이잖아. 근데 오늘 비가 왜 왔냐면 이번 주 내내 너무 더워서 내가 내리게 했어. 그래서 최근에 싱인더그린 촬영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 비가 안 오더라.
좀 덥긴 해.
좋았어. 진짜 최선을 다해서 무대도 직접 만들었거든. 진짜 최선을 다했어. 심심하면 자라섬도 한번 가서 구경하고 와.
예.
꽃 죽었나 안 죽었나 사진도 찍어서 좀 올려줘. 나도 중간 점검 좀 하게.
예.
<laughs> 알겠지?
예.
고마워 다들. 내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나도 항상 생일에 우리 버디들을 보는 것 같은데 나보다 더, 어, 내 생일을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는 행복한 가수야. 고마워 얘들아. 아, 가수 겸 배우야. <laughs> 고마워. 나 행복해.
우리도 행복해요.
진짜? 진짜? 그럼 내가 앞으로 더, 어, 행복한 일 많이 많이 만들어줄게. 다음에 볼 수 있으면 음, 아마 싱인더그린에서 보겠다.
예.
다다음 주 일요일 이십팔 일 내가 스케줄 빼놓으라고 몇 번, 몇 번 말했는데.
예.
음, 많이 올 거래. 한 관객분들 삼백 명 정도 오실 거라고 하더라고.
오.
그래, 추첨을 통해 꼭 당첨되길 바라.
고마워.
무슨 노래 부를지 궁금하지?
제발.
나 춤도 춘다? 아니 뭐 그렇다고. 아니 그렇다고. 그냥. 여름아이 잘 들었고?
예.
한 소절 불러줘. 시작! 여름에 태어나. 안녕. 안녕해.
안녕.
자, 비율 직캠 찍어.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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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럽다.
깜찍하다. 너무 예쁘다.
잘 가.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